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또 사우디 사역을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귀한 안영숙, 이석원, 김은주 선생님께 또 메시지를 남깁니다. 여러 가지로 어렵고 지금 또 미국에 다시 또 입국하는 것들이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또 굳이 그렇게 아랍 지역까지 가야 되냐. 제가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은혜 한인교회 누가 얘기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걱정이 되시고 그러니까 또 굳이 많은 지역이 있는데 어려운 지역 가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실 거예요. 제가 어저께 김은주 선생님과 통화를 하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제가 수없이 많은 시간을 추방당할 뻔하고 지금도 그런 위험 가운데 있고 참 그러면 힘들죠. 요르단에 모든 게 있고 집이 있고 또 거기에 자동차도 있고 거기에 사랑하는 제자들도 있고 난민 학교도 있고 정말 돈으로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매번 그런 위험과 다시 입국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거기서 고생하면서 쌓아놓은 것들이 있으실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성경의 본질로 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교는요, 반드시 대가가 있어요. 그 대가가 세상에 봤을 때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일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귀한 것으로 빛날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김은주 선생님, 사우디 오셨다가 만약에 미국에 입국을 못하시면 제 마음도 엄청나게 어렵고 김은주 사모님도 선생님도 힘드시고 김병진 목사님도 힘드실 거 아니에요? 제가 그걸 놓고 기도를 했어요, 주님께. 아버지, 내가 그래도 권면해야 됩니까? 만약 그런 일이 어, 일어날 수도 있는데 내가 그래도 김은주 선생님께 사우디 오라고 해야 됩니까? 그때 주셨던 주님의 마음은 어, 김은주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 요르단에 가지고 있는 거주증, 미국에 가지고 있는 거주할 수 있는 증명서들이 마지막 시대에 로마 시민권처럼 에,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이 처음에 크리스찬 됐지만 나중에 엄청나게 박해가 있을 때 로마 시민권에 또 그 황제를 숭상하는 것에 타협을 합니다. 뭐 미국의 거주가 요르단의 거주증이 꼭 그거와 비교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중심이 어디 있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선교사건, 목사건, 일반 성도건 그 누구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우리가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이 땅에서 백배나 누릴 수 있는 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미국에 있든 요르단에 있든 한국에 있든 그 어느 나라에 있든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면 성공하고 행복해지고 축복받고 상급받는 거고요. 그 어느 곳에 있어서 안전해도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 뜻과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반쪽짜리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각자 기도하시고 결정하실 텐데 저의 대답은 하나입니다. 설사 다시 미국에 입국하시지 못할지라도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사우디로 오십시오. 우리의 인생이 어떤 원리나 원칙이 많이 있지만 우리 나그네 인생 아닙니까? 이 땅 가운데서. 그리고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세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권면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결정하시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주님께 여쭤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